서울과학고 자퇴 백강현군 모레 등교 사실과 달라. 서울과학고 자퇴 의사를 밝힌 영재소년 백강현 11군 측이 목요일부터 다시 등교한다는 보도를 부인했다. 백군 가족은 22일 오후 유튜브를 통해 일부 기사에서 백강현군 자퇴 철회, 목요일부터 다시 등교 내용은 사실과 다르다며 목요일 등교하지 않는다고 밝혔다. 자퇴 의사를 철회했다는 보도는 부인하지 않았다. 서울시교육청이 서울과학고를 상대로 조사한 결과 백군 측이 주장하는 학교폭력 정황을 발견하지 못했다는 보도에 대해서도 잘못된 내용으로 서울시교육청으로부터 정정 요청을 하겠다는 연락을 받았다고 했다. 2016년 SBS 영재발굴단에 출연한 백군은 41개월째에 방정식을 푸는 등 수학과 음악의 재능을 보이며 화제를 모았다. 올 3월에는 만 10세의 나이로 서울과학고에 입학했으나 지난 19일 유튜브를 통해 자퇴 소식을 알렸다. 이튿날은 유튜브에서 서울과학고 재학생 학부모로부터 근거 없는 비방과 협박 메일을 받았다며 조별 과제에서 배제되는 등 학교 폭력을 당해 자퇴를 결정했다고 주장했다.